오늘의 목적지는 히노데입니다. 제주 신라호텔에 위치한 일식 전문점으로 스시와 테판야끼를 주력으로 하는 신라호텔과 오랫동안 함께해온 역사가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가장 유명한 메뉴는 디너 오마카세인데, 신선한 제주 해산물의 본연의 맛을 살린다는 소개 문구만으로도 많은 기대감을 들게 합니다. 디너 오마카세는 인당 21만 원의 스시 메뉴와 인당 25만 원의 사시미 메뉴가 있습니다. 사시미 메뉴는 양이 굉장하다고 들었던 터라 오늘은 스시 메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에 왔으니 사케보다는 전통주로 가보겠습니다. 절인 토마토와 게살, 간장소스로 만든 토마토 샐러드, 가이세키풍이라 개인적인 취향에는 안 맞았지만 그래도 산뜻한 편입니다. 참치에 산마, 성게소, 와사비를 얹었는데 산마 식감은 꽤나 호불호를 탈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소스를 발라 구운 장어를 올린 계란찜, 은행, 달고기, 표고버섯이 들어가 맛을 돋궈주고 부드러운 식감과 소스가 잘 어울립니다.
오메기술.
혼자 마시기 때문에 오메기술 정도로 타협해봅니다.
오메기술.
꾸준히 나오는 전복술찜과 전복내장 소스, 희석한 정종에 2시간 이상 쪄낸 전복, 너무 부드럽다. 첫 회 접시는 다금바리라고도 불리는 자바리, 쫄깃쫄깃한 식감이 귀한 생선입니다. 함께 나오는 고추냉이도 훌륭합니다. 두 번째 회 접시는 뱅에돔에 성게소를 올렸습니다. 기름진 생선과 자연산 성게소의 향기가 잘 어울립니다.
이것도 간장 찍어 먹나요? 그냥 먹나요? 간이 좀 돼 있어요?
세 번째 회 접시는 참돔에 미나리와 무를 활용한 간장소스를 올렸습니다.
아, 맛있겠다.
찰진 참돔과 향긋한 미나리가 잘 배어듭니다. 가다랑어포로 우려낸 국물에 송이와 유자 껍질로 향을 더한 맑은 국입니다.
약간 파마랑 똑같은 것 같아. 그러니까 자기가 좀 정하는 게 좋지.
안에 전복도 잘 숨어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유명한 방어로 만든 초밥, 제주도 서부에서는 가을에 방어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제철인 한치로 만든 초밥, 제철이기도 하지만 원래 한치를 좋아라 합니다. 방어 지느러미 초밥, 방어회가 나오면 제일 맛있어서 재빨리 먹어야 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보리새우 초밥, 달달하고 탱글탱글하게 익힌 식감이 훌륭합니다. 새우는 그리 좋아하지 않는데 유달리 기억에 남습니다. 참치 중뱃살 초밥, 기름지지만 산뜻하고 참치의 산미가 살짝 느껴집니다. 딱새우에 성게소를 얹은 김말이.
딱새우.
짠! 기름진 참치 대뱃살을 기가 막히게 녹여서 내어주셨습니다.
이게 거의 내가 봤을 때 메인인 것 같아.
오늘 최고의 초밥으로 임명합니다.
고도로.
바다장어 튀김. 튀김은 원래 별로 안 좋아합니다.
셀카?
비리지 않은 고등어 초밥. 술이 쭉쭉쭉쭉 넘어갑니다. 마지막 초밥, 부드럽게 익혀 소금간을 짭짤하게 해냈습니다. 생선살, 새우살 맛이 잘 섞인 계란구이, 폭신하고 부드럽습니다. 디저트로는 달달한 메론과 참깨 아이스크림이 나옵니다.
뭐가?
녹차 아이스크림과 다르게 눅진한 맛이 또 다른 즐거움을 줍니다.
아니지, 아니지.
20만원이 넘는 저녁에 가성비라고 표현이 적합할 수는 없지만 서울 도심에 즐비한 초고가의 스시 오마카세보다 합리적인 편입니다. 거기에 제주도에서 나는 생선들로 끓인 회와 초밥들이니 더더욱 발길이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종종 제주도를 들리시는 분들은 한 번씩 가볼 만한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264명의 구독자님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은 다음 맛집 탐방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